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동해안과 남해안에 내려졌던 풍랑특보는 오늘 밤 사이 일부 해제되겠습니다. 다만 당분간 특보의 영향이 이어지는 곳들 많겠습니다. 선박은 안전한 곳으로 피항하시고 정박 중인 선박은 고정 상태를 점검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외출하실 때 옷차림 든든히 하셔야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의 아침 기온이 10도를 밑돌며 춥겠는데요. 특보의 영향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물결 또한 높게 일면서 해황이 다소 거칠겠습니다. 먼저 포항 보겠습니다. 강한 바람으로 화면이 거세게 흔들리는 모습인데요. 파고 3.4m로 빠르게 밀려오고 있습니다. 오늘 해상활동은 어렵겠습니다. 이번엔 묵호로 가봅니다. 바다가 한결 편해 보이는데요. 파고 2.9m를 보이겠고 강원 동해안 지역에 강한 너울로 인한 피해가 예상됩니다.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모슬포입니다. 역시나 강한 바람으로 화면이 흔들리는 모습인데요. 파고 2m에 바람도 초속 18m로 거세게 불겠습니다. 안전을 위해 해상활동은 쉬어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조석정보입니다. 대조기가 이어지며 조차가 평소보다 크겠는데요. 인천의 경우 일 최대 조차가 950cm가량 나겠습니다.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대조기는 지구와 달이 가까워지며 달의 인력이 강해져 연중 해수면이 가장 높겠는데요. 해안 저지대에서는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서해안과 남해안 일부 또 제주도에서 침수가 예상되니까요. 피해 없도록 미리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조류정보는 영흥도 서측 보시면 유속이 가장 빠른 시각은 오전 9시 30분경으로 2.3노트 세기에 남남서쪽으로 흐르겠습니다. 남해안 하동항 부근에 사설 항로 표지가 신설됐습니다. 표지명은 개썸항 휴먼 A호 등부표와 개썸항 휴먼 B호 등부표 총 2기입니다. 광달거리 7해리 황망대형의 구조이고 2024년 10월 2일 공사구역 표시를 위한 목적으로 설치됐습니다. 지금까지 CCTV였습니다.